우와, 이곳이 전주 향교구나.
한복 대여점이 있다고 해서 달려간 곳은 650여 년의 역사를 가진 유교 교육기관 전주 향교였는데요. 고즈넉한 향교 마당 한켠에서 한복을 빌려주는 분을 만났습니다.
우와, 너무 이쁘다. 와, 이게 다 한복이야?
와, 정말 향교 안에 한복 대여점이 있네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다양한 디자인의 고운색 자랑하는 한복이 무려 400벌이 넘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, 그런데 어떻게 이 한복을 빌려줄 생각을 하게 되신 거예요?
아, 한 1년 전에 제가 이제 한옥마을에 오게 되었는데 이제 한지도 있고 한옥도 있고 부채도 있고 다 있는데 한복이 안 보이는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한복을 한번 알려보자 라고 시작하게 된 거죠.
이벤트로 시작된 한복 체험은요, 최근 SNS를 통해 빠르게 입소문이 퍼지고 있는데요. 주말이면 소장하고 있는 한복이 모자랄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. 최신 유행에 뒤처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도 봄과 어울리는 색으로 한 벌 골라봤습니다. 봄꽃 같죠?
자, 한복을 골랐으니까요. 저 갈아입고 올게요. 변신!
와, 네, 정말
정말 예쁘죠?
소녀, 조선시대 여인 같지 않사옵니까?
이쁘네요.
제가 오늘요, 이 한복을 쫙 입었으니까 이 한옥마을 제대로 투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시죠!
예쁜 때때 옷 입고 한껏 들뜬 마음으로 막 향교를 나서는데요. 한눈에도 조금 특별해 보이는 자전거 한 대가 멈춰서더라고요.
아니, 지금 이 정체불명의 자전거는 뭐예요?
아, 이거는 이제 한옥마을 이제 관광 오신 분들 위해서 이제 여기 인력거 투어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네.
이 한옥마을 이곳저곳 둘러보면서 구경도 하시고 설명도 해드리고 하는 거예요.
와, 이거 아이디어 좋네요.
네, 친절하게도 설명을 해준다는 말에 고민 없이 냉큼 올라탔습니다.
어머나. 아, 너무 좋다. 저 이제 출발해요. 출발!
근대 이동수단이었던 인력거에 자전거를 연결한 재치 있는 발상으로 창업을 한 유명훈 씨는요. 전주 토박이인 장점을 이용해 한옥마을 구석구석을 관광객들에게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해요.
이제 뭐 외국에는 뭐 릭샤나 페디캡 이래가지고 그런 이렇게 이동 수단이 많은데 여기는 이렇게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제일 많이 듣는 말이긴 한데 이거 안 탔으면 여기까지 못 봤을 것 같다고. 아, 진짜 그런 말이 제일 보라는 것 같아요.
인력거 위에서 오가는 관광객들을 보는 또 다른 재미가 있었는데요. 여기도 한복, 저기도 한복. 고운 우리 옷이 저마다의 멋을 뽐내며 한옥마을을 곱게 수놓고 있더라고요. 전통과 현재가 공존하는 신비로움이 느껴졌습니다.